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씨를 지펴줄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삶에는 예상치 못한 먹구름이 드리우기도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짙은 안개 속을 걷는 듯 할 때도, 숨이 턱 막히는 끝없는 오르막길을 걷는 듯 할 때도 있죠. 하지만 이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면 밝은 햇살이 비추고 시원한 바람이 부는 정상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바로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견뎌내면 반드시 즐겁고 행복한 결과가 찾아온다는 의미를 담은 속담, 바로 고생 끝에 낙이 온다입니다. 이 속담은 단순히 어려움을 견디면 좋은 결과가 온다는 의미를 넘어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우리에게 등불을 비춰주는 듯한 희망의 메시지 말이죠. 밤낮 없이 공부하며 꿈을 향해 나아가는 수험생, 끊임없이 도전하는 연구원, 힘든 재활치료를 이겨내는 환자들. 이들은 모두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노력한 결과 원하는 결실을 맺거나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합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좌절의 순간에도 용기를 잃지 않고 끈기 있게 나아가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 하지만 당신의 노력은 헛되지 않으며 인내는 반드시 보상받을 것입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잠시 숨을 고르고 당신의 꿈을 향해 다시 한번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디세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이 진리를 가슴 깊이 새기며 당신의 찬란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힘내세요.